네, 오백팔십사 번입니다. 자, 중심각의 크기가 삼분의 이이고, 자, 둘레 길이가 이십사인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부채꼴 쌤 체크해 봤어요. 자, 중심각을 쌤이 세타라고 한번 해볼게. 자, 반지름을 R이라고 해볼게요. 자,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L이라 하고, 자, 부채꼴의 넓이를 S라고 했을 때, 자, 얘들아 외우셔야 되겠죠? 네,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뭐였어? R 세타였죠? 자, 부채꼴의 넓이는 얘들아 이분의 일 R 제곱 세타 하나 더 있었죠? 이분의 일 알엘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죠? 자, 이 두 가지를 이용하여 자, 뭐를 구하라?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여라 했는데, 자, 일단 중심각의 크기가 삼분의 이라 그래서 얘가 삼분의 이라는 거죠. 그리고 둘레 길이가 이십사다라고 했는데, 자, 이거 체크 좀 해줘. 둘레 길이가 이십사란다. 무슨 소리예요? 얘하고 이거 두 개 더한 게 어, 이십사다 이 소리지 않습니까? 그럼 이십사는 L 더하기 이알 이렇게 되겠죠? 근데 L이 뭐야? R 시타인데 시타는 주어졌어요. 삼분의 이라고. 그러면 삼분의 이알 이렇게 된다는 소리잖아요. 자, 그러면 삼분의 이알 더하기 이알이니까 결국은 이제 R 값을 구할 수 있겠지. 삼분의 팔 알, 그죠? 그럼 팔 약분 되고요. 자, 따라서 R은 어, 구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얘들아 이제 넓이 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분의 일에 자, R 값이 구가 나왔어요. 그럼 구의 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 얘 세타는 삼분의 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졌습니다. 그죠? 자, 따라서 이거 계산하게 되면 이렇게 없어지고요. 자, 구 곱하기 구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자, 정답은 이십칠이 되겠습니다. 사 번이네요.